전 오늘 체력학원에 처음 가보려고 합니다. 무서워요. <laughs> 다녀오겠습니다.
지금 저는 공부 시간 일단 채워놓고 한강 쪽으로 산책 한번 나가보려고 해요. 현재 시각 밤 10시.
오랜만에 나와서 밤에 걷고 이것저것 보니까 너무 좋네요. 방에 있는 시간이 좀 많아서 그런지 오랜만에 사람들, 막 이런저런 사람들 모습 보니까 또 새로워요. <laughs> 그리고 한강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나오길 잘한 것 같아요.
경우라면 경찰이 직접 사법경찰 현장에서 응급조치한 다음에 이런 경우가 있을 것 같다면 어떻게 된다?
범죄자들을 알기 위해서는 범죄자들 속으로 걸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 다시는 내가 나로 돌아올 수 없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황폐한 그 경험을 했습니다.
서울에서 발생하는 살인 사건은 다 나왔으니까 다른.
여기 성매매는 아니라고 또 하나 절도는 아닙니다. 절도. 물건 훔치는 거 이건 학교폭력이 아니에요. 이건 뭐 옛날부터 있었던 일이고 이건.
The station number is 138. The doors are on and
The station number is 138. The doors are on and